네, 한 달 정도 사용하고 있는데요. 그 솔직 후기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요, 선광에서 이만 사천구백 원으로 나온 냉풍기입니다. 가격 참 저렴하죠? 미니 냉풍기인데 제가 방송하면서 너무 더워가지고 냉풍기를 하나 구매했습니다. 한번 열어볼까요? 안에 내용물이 이렇게 생겼네요. 에어쿨러 미니 냉풍기인데 한번 설치 한번 해봅시다. 제품 안에는 사용 설명서와 사용 설명서와 안에 충전선, 충전선 그리고 어댑터가 들어있네요. 어댑터. 그리고 안에는 미니 냉풍기가 들어있습니다. 어, 무드등 버튼도 있고 바람 세기 조절하는 버튼도 있네요. 물을 넣어서 그리고 얼음을 넣어서 제대로 작동되는지 한번 실험해 보겠습니다. 무더운 더운 날에 미니 냉풍기가 효과가 있을지 한번 바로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냉풍기를 어떻게 사용하냐면 이 뚜껑을 여시면 이 뚜껑을 여시면 물하고 얼음을 넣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물을 한번 일단 넣어 보겠습니다. 생수를 채워주시고 수돗물도 상관은 없어요. 그리고 얼음을 얼음을 넣어주시면 더욱 시원한 바람이 나오겠죠? 이렇게 얼음을 이제 좀 넣어주시고 전원 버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전원 버튼을 누르니까 이 무드등 버튼도 있고요. 무드등 버튼 보이시죠? 색깔별로 무드등 버튼도 있고 바람 세기 일 단, 일 단으로 돌렸을 때 소음입니다.
이 단, 이 단으로 돌렸을 때 소음입니다. 삼 단, 삼 단으로 돌렸을 때 소음입니다. 삼 단으로 돌렸을 때는 어느 정도 소음이 조금은 있네요. 바람을 어, 상당히 찬바람이 나오네요. 확실히 선풍기보다는 찬바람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좋네요. 그리고 더 효과를 보시려면 원래는 이 냉풍기에 물을 넣고 한 삼 분 정도 기다렸다가 사용하시면 더 좋습니다. 안에 필터에 물이 촉촉히 젖어야지 효과가 더 배가 된다고 합니다. 조금 기다려봤다가 다시 한번 틀어보겠습니다. 삼 분이 지났습니다. 한번 다시 틀어볼게요. 어, 삼 단으로 했을 때 진짜 상당히 시원한 바람이 나오네요. 선풍기보다는 한 배로 시원한 것 같아요. 제가 볼 땐 한 이 단으로 맞춰 놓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무드등이 물 남은 양을 표시해 주니까 무드등 켜놨을 때 어느 정도 이제 물이 줄어들었다 싶을 때 다시 보충해 주면 되겠죠? 네, 상당히 시원합니다. 그리고 전력은 십 와트밖에 사용하지 않습니다. 가성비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한 달 정도 사용한 뒤에 더 정확한 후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으로서는 완전 만족해요. 차가운 바람이 잘 나오기 때문에 방송할 때 책상 위에 올려놓고 쓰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한 달 정도 사용하고 있는데요. 그 솔직 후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야, 지금 강아지가 더워하지 않는 걸 보니까 시원한 걸 느끼실 수 있죠? 강아지 원래 막 헥헥댔거든요. 근데 선풍기 쓸 때보다는 확실히 냉풍기를 쓰니까 헥헥대지 않아요. 확실히 시원하고, 장점으로는 전기세 걱정할 필요가 없다. 선풍기보다 시원하다. 작은 방에서 사용하면 효과를 더 본다. 휴대성이 간편하다.
물을 따로 버리지 않아도 된다. 이 정도가 있겠네요. 단점 같은 경우는 물 보충이 번거롭다. 바람이 그렇게 멀리 가진 않는다. 에어컨만큼 시원하지 않다. 수평을 맞춰 사용해야 물이 새지 않는다. 이 정도 있습니다. 솔직한 리뷰 끝!